이게 더 크면은 닭이 되는데 지금은 삐약삐약 하잖아.
이제 커져서 은행이 좀 키우면 돼.
어우, 야야, 깜짝 놀랐잖아. 안녕. 안녕, 안녕. 안녕.
안녕, 앵무새야.
안녕, 안녕.
왜 인사도 안 해?
안녕하세요 해야지. 뭘 먹고 있나봐?
고슴도치야!
나와라 고슴도치야
병아리야, 안녕.
나와라.
병아리야, 안녕. 응.
안녕. 안녕해야지. 안녕해야지. 응?
그래.
왜?
그래.
응. 원숭이는 없어진 것 같다. 저기 원숭이 있었는데.
원숭이?
응.
원숭이와 토끼 어디 있나봐요. 대신 가보자요. 원숭이한테. 왜요? 빨리 가자요.
찾아볼까?
네.
무서워? 아빠랑 갈까?
여기도. 야, 그러면 또 우리
그냥 할머니가 또 갖고 왔다.
아, 그거 안 먹어. 이거 순박 이거 잘 먹어. 이거 하나씩 줘. 토끼가 순박이를 얼마나 잘 먹는데.
자, 아이고, 모기 봐, 모기. 아이고.